무창포에 왔습니다. 아, 전에는 저기 가는 다리가 있었는데 소실된 것 같아. 새로 하려고요? 뜯었어요?
한 3월 달부터
아, 저기 뭐냐, 휩쓸려고 한 거 아니죠?
아니 왜 그렇게 휩쓸리가
<laughs>
일부러
다 뜯어가지고,
그래 다리
원래 이렇게 다리 식으로 있었다니까 여기.
뜯었다 이게.
다 뜯어서 새로 한다고? 예.
이제 높이 이게 그렇지.
아치형으로요?
이쪽에 이게 그냥 이러면 뚝을 쌓아놓게 물이 소통이 안 돼가지고 안 좋다 이거지.
그렇죠. 소통이 안 되죠. 아, 소통 되게끔.
예, 그렇게 좀 더 멋지게 높이 해가 사람만 걸어가도록 차는 못 들어오고. 그래 하면은 저거는 저 섬도 좀 주변에 좀 싸가지고 뭐 이래 좀 꾸밀 거야.
<laughs> 그러려고 했구만. 여기는 완공됐네요.
그건 개인
개인 거예요?
개인 땅이야 그거.
크게 졌네. 아, 이 다리를 뜯어가지고 새로 이렇게 아치형 식으로 이쪽과 저쪽. 현재는 다리를 철수해서 이렇게 걸어 들어가야 되나? 오, 저기까지 드러나왔네.
원래 이쪽에 이제 다리 있어가지고 저 섬까지 이어져 있었는데 지금은 없애고 이제 아치형으로 새로 건설한다고 합니다. 그 저 주변에 이제 해산물도 팔고 지금 뭐 독살 같은 게 보이네요. 저기. 저기 주변까지 물이 싹 빠졌네. 형과 아우. 그냥 내가 붙인 거예요. 여기 이제 다리가 물이 양쪽으로 이렇게 차오르면 소통이 안 됐는데 이제 소통하게끔 그렇게 이제 만든다고 합니다. 저기는 독살인가? 보면 저기 이제 대부도 이거 섬 바닷길이 갈라지면 저쪽에서 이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서해 쪽으로 와가지고 물이 더럽다고 하는데 여긴 동해하고 좀 틀린 게 뻘로 조성이 돼가지고 한 보름 정도에 한번 뒤집어지고 막 그러는데, 원래 이게 물이 들어온 게 아니라 뻘 때문에 맑지가 않은 거예요. 그만큼 이제 많은 생명들이 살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고, 서해안 와가지고 물이 깨끗하지 않다고 하는 사람들 보면 참 기본 상식이 없는 거죠. 독살가처럼 이렇게, 야, 독살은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제방 형식으로 쌓아놨네. 저 이곳에서 낚시하면 거의 놀래미 정도? 우럭 치어들만 잡히고 있죠. 대부도 저쪽에서 갈라져서 저기에서 저쪽으로 이제 들어갈 수 있죠. 대부도. 아무튼 이게 무창포 와가지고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이나 작가문학 회원님들께 새해 인사를 드립니다. 새해에는 코로나도 없어지고 보다 더 저조한 이 문화 활동이라든가 그런 부분이 많이 활성화되어서 정신적으로 영혼적으로 풍족할 수 있는 그 문화적인 활동이 활발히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새해에는 모든 것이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시길 바라겠고, 또 모든 생각하고 꿈을 꾸고 계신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은 다 매년마다 주례사 같은 말을 하는데 정말 열심히 노력하지 않으면 이루어지는 게 없습니다. 새해에는 무엇보다도 많은 사람들이 노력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 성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무창포와 대천해수욕장 가는 중간에 이렇게 커피숍이 하나 있어요. 벨라 커피숍. 야, 예쁜가. 이렇네.
음료 이쪽에서 드릴게요.
예.
맛있게 드세요.
들고 가죠 뭐. 빨대. 카페라떼를 한 잔 먹고 나오니까 배부르네. 카페라떼도 배부르고 전망이 아주 좋아요. 좀 너무 사람들이 조용해서 얘기를 못했는데 어떤 분위기는 좋습니다. 이게 무창포에서 해수욕장 가기 전에 길목에 위치해 있는데 아주 좋습니다. 가족끼리 와서 그냥 느긋하게.
지금 충남 보령의 죽도에 와 있는데 바로 이제 우측에 있는 저 회원 같은 거는, 회랑 같은 거는 상화원입니다. 상화원은 한 3월 달에 문을 열고 있죠. 전망도 좋고 괜찮습니다. 역시 코로나 여파로 사람들이, 차들은 많은데 사람들이 보이잖아. 어서 빨리 경제가 활성화됐으면 좋겠어요. 회센터. 오래전에 저기 저 갯바위 앞에서 낚시하다가, 그러니까 이제 노을성 파도라고 해야 되나요? 쓰나미처럼 굉장한 파도가 사람을 휩쓸고 간 곳이기도 합니다. 제가 낚시를 즐겨하는 곳이기도 한데, 제가 주로 이제 저런 데서 낚시를 많이 했었는데 그 사건이 있은 이후로 이렇게 펜스가 쳐져서 출입 금지를 하고 있어요. 간혹 가다가 낚시하는 사람도 있는데 들어가서 그닥 큰 고기는 안 나오니까 무리해서 낚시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여기 포인트는 이상파랑으로 인해 인명피해가 발생한 지역입니다. 예, 큰 고기가 나올 것 같지만은 고기가 안 나오니까 무리해서 낚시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선착장에서 낚시를 좀 예전에 쭈꾸미도 잡고 낚시했는데 그쪽을 한번 가볼게요. 오늘은 문이 열려있네. 이제 테트라포트에서 낚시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좀 위험하죠. 그렇고 물이 많이 빠졌네. 어휴, 물 많이 빠졌네. 보통 여기까지 다 잠기는데. 지금 이제 대천 해수욕장 머드광장에 와 있습니다. 머드광장에 와보니까 한지공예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잘 꾸며놨네. 뭐 머드광장뿐만 아니라 분수광장, 신광장도 다 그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밤에 불 켜지는 것 같아. 어? 이렇게 재미있게 <laughs> 만들어놨네. 너 누구한테 메롱하는 거야? 술래잡기 하듯이. 어휴. 숨바꼭질. 결혼식 장면을 이렇게 해놨네. 그렇게 그냥 조형물도 만들어 놓긴 했고 사진 찍는 포스도 만들어 놓긴 했는데 이쁘네. 밤에 오면 이게 조명이 켜져 가지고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옛날이기도 있고. 썰매다. 한지로 만들었다고 하네. 한지공예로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 참 이런 건 보기가 좋네요. 비용도 많이 들어갔을 것 같은데 참 재밌게 잘 만들어 놨어요. 전시장, 야외 전시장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한지공예도 시발점으로 해서 다양한 전시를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분수광장뿐만 아니라 다른 광장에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밤에 오면은 더 멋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여기는 대천항, 이제 원산도, 안면도 뭐 연육교가 이제 놓여져 가지고. 대천 어항에 왔습니다. 어항. 아, 비린내가 아주 그냥 물씬하네. 다른 사람들은 이런 냄새 싫어한다고 하는데 난 굉장히 좋아해요, 비릿한 냄새가.